서울시 종로구 숭인동에 있는 동묘시장이거든요. 저 앞에 보면 지하철역 동묘역이 있어요. 여기가 이제 동묘공원이거든요. 중국 삼국지에 나오는 관우를 모시는 사당이라고 하는데, 자, 이쪽으로 보시면 여기 토스트집이 있습니다. 토스트 하나에 천 원이에요. 아, 여기 베지밀도 있고요. 배추 쌍화차 이런 것도 있고요. 아, 냉커피 천 원, 미숫가루 천 원, 식혜도 천 원이에요. 동동주 천 원. 와, 아, 가격표가 이렇게 딱 있어요. 음료수들도 이렇게 굉장히 많습니다. 사장님, 토스트 천 원이죠? 토스트 열 개만 주세요. 예? 예, 열 개요. <laughs> 아, 생방송이에요.
우와.
<laughs> 제가 지금 올라오잖아요, 댓글. 와. <laughs> 사장님, 베지밀 한 개만 주시겠어요? 예, 예. 고맙습니다. 자, 베지밀하고 같이 먹을게요. 자, 잘 먹을게요. 천 원이에요, 천 원. 와.
웬만큼 바닥에 깔아놓고 이렇게 네 군데씩 눌러 붙여주고 구석구석 장롱 컴퓨터 하나 둘 셋 넷 사 종 세트 네 소리합니다. 홈쇼핑에서 이만 구천팔백 원에 걸레 몇 장 써주고 쑥 팔고 있어요. 사이가 있어요.
안에 계란이 엄청 두툼하게 들어있어요.
저희는 공장에서 직접 갖다 주고 다이렉트로 드려요. 그리고 다 해서 만 원밖에 안 받아요. 자, 중요한 거는 국산이라 하더라도 만 원 받아야 돼요. 이게 국산입니다. 자, 우리 제품을 사시면 좋은 점이 뭘까요? 편의점 쓰다가 추가로 구매가 필요하더라. 공삼일 전화번호 누르니까 쓸 수 있어요. 자, 유성 사인펜으로 강이라고 썼어요. 빨아도 빨아도 안 지워지는 걸레.
음.
방바닥 닦아주시면 돼요. 자, 먼지 마지막으로 방바닥 하나 더 드립니다. 걸레가 보면 세 장, 네 장, 손잡이 하나, 오 종 세트가 만 원 있네. 이십만 원짜리 전기 청소기 뒀다가 좀 지나면 가면 먼지를 싹 훑어먹어요. 감쪽 같죠? 이게 바로 이백에 들어갑니다. 제가 가시다 설렁탕 한 그릇 쏘고 보면 만 원이 없어져 버려요. 평생 쓰는 올 한 해 새해가 밝았습니다. 예. 이건 속고 속이는 걸레 아니에요. 국제사 다 닦아보시면 반해버려요. 또 사러 와요, 걸레. 일 년에 한 번 정도 근데 바꿔. 저 비싸니까 거기 전화번호가 있어요. 직접 전화해서 하셔.
이번에는 내용물 자세히, 자세히 보여드릴게요, 제가. 케첩이 있고요. 안에 계란이 있고요. 계란 안에는 뭐 파도 있고 뭐 당근도 있고 뭐 그렇습니다. 설탕도 이렇게 뿌려져 있어요.
아, 분위기 달라요? 여기서 잠깐 들판에 서 있으면 감기 그냥 듭니다. 방송.
한 사람 남자들이 안 사니까 여자들이 이렇게 되게. 아니 이걸 혼자 다 먹는 거예요? 그걸 다 먹을 수 있어, 그렇게 많은 걸? 아니 나 우리가 지금 기절할 것 같아서.
아, 그래요? <laughs> 많이 안 먹고 열 개만 먹을게요. 딱.
아.
예.
좀 생각을 냅니다. 이 설명서만 보고 지금까지 다 지켜보는 유리 많이 닦으니까 유리를 오토바이 줄을 서 있는데. 여기 이 유리는 정말 물에서 판매합니다. 이런 거 사람이 많으니까.
뭐 두 개만 주시겠어요? 아, 국물이 엄청 진하네. 맛있다. 자, 이건 좀 이따 먹을게요. <laughs> 국물 식으면. 아, 이 정도. 어.
우리 하나 뭐 혼자 되겠네. 어, 또, 또 베이된 것 같아. 사이에서 생각하는 색깔만 봐도 벌써 제일 그중에 제일 상태가 좋은 거. 방을 내도 방, 방이 나고 안 나고는 그게 어느 정도 상태가 살아있어야 방이 나지. 맨날 좀 사고가 나서 체인이 끊어질 수도 있죠.
음.
그러면 시장에 조금만 우리가 이게 차종으로 꺾어보는 거 보면
야, 하나 천 원이면 진짜 너무 싸다, 이거.
일하는데도
하나 더. 와우.
둘, 셋, 넷, 우리가 추가로 하나 더 드려. 자, 설명 잘 들어보세요. 방바닥에 먼지, 모래, 먼지가 많이 날아가 버리거든요, 바람 불어. 자, 창틀 청소 들어갑니다. 요것 때문에 보여드려요. 이 손잡이가 바로 발명했답니다. 자, 하나, 둘, 걸레로 움켜야 되니까 일자주름이 쫙 보이죠? 청소기입니다, 아버지. 우리 엄마들 손으로 지금도 닦고 있는 분 많죠? 손에 때가 끼잖아요. 이제 좌우로 꺾인 부분도 닦아내고, 막힌 부분에 좁은 창틀에, 자, 마지막으로 막힌 부분에 먼지까지 펴내시라고 요것 때문에 설명을 드립니다. 이걸 못 찾아서 안 쓰는 분이 있어요. 꼭 쓰시면 여기다 넣어주시고요. 자, 이제 두 가지만 보여드리고 가겠습니다. 면걸레로 아무리 박박 열심히 닦아도 물때가
아, 먼저 여기 나온 거구만.
이거를 또 여기다 놓고.
세 살 먹은 애기가 지나가도 먼지가 척척척척 잡아요. 참 신기하죠? 사장님들 멋쟁이들은 다 손로 먼지 털고 계시겠죠? 이걸 제가 왜 보여드리냐. 지나갑니다. 집에 이십만 원짜리 전기 청소기도요. 이렇게 먼지를 깔끔하게 못 잡아요. 이유가 있어요. 자, 세탁기 안에서 하얀 돌려서 우리 솔청소기로 빈틈없이 훑어줘요.
아침에 이거 먹고 출근하면 하루가 든든하겠다. 음.
자, 이 원리가 뭐냐면 사무는 손 한번 자, 반대로 하니까 어떻게 돼요? <laughs> 뭐가 쫙 훑어. 자, 요거 꼭 느낌을 처리해야 돼요. 왜 이게 먼지를 쫙 훑어주는지 아무 느낌이 없어요. 반대로 오니까 이 말이 물티슈만 보여드리고 가격 들어갑니다. 자, 찍찍이가 네 군데 달렸죠. 갖다 눌러 붙여줘요. 먼지, 기름때, 장롱, 컴퓨터 주변에 먼지 싹 닦아주고 후드를 헹구지 마세요. 살살 비벼봐야 물기 방지하는 홈쇼핑에서 이만 구천팔백 원 추가로 저희도 삼천 원짜리 걸레 하나 오늘 더 나가요. 오 종 세트가 몽땅에서만. 사실 이거 중국산이라고 해도 만 원 받아야 돼요. 우리 순수 국산입니다. 자, 우리 제품이니까 좋은 점이 뭐겠어요? 우리 중소업체가 아니 십일 년 쓰다가 걸레가 추가로 필요하다.
아.
인정을 해.
그 속고 속이는 걸레 아닙니다.
아니 아버님은 이천 원 아니시 펄고 유만해.
국제사는 저걸
뭐
그 날이 두 개가 딱 결합이 돼 있어요.
이거 그냥
아니 이거는 다 전에 설명 드렸으니까 갖다 얹어주고 눌러서 한 훑어주고 찍찍이. 아니 틀림없어. 추가로 걸레 사러 나오는 인물리로 만들어.
아니 저요.
뭐
뭐
그래서 내가 아니 가게 나가려고 남자들이 다섯 명이 서 있네. 이게 하나 만 원을 오픈해버리면 안 되잖아요. 그래서 얼른 이제 바쁘시면 가시고 남자로 밀어서 그나마 하나 딴 거예요. 싸대기 사람이 많거든요. 나도 안에. 흩어진 사람 중에서 남자는
아, 추워. 어느 정도? 어.
송도 놨대요.
좀 나가주세요.
팀의 경쟁 업체라
설탕이 좀만 더 들어갔으면 더 맛있었을 것 같아.
우리가 가면 자기네 서울 우리가 저쪽에서
네, 여기 쭉 가신 분은.
더 위에서 뭐 깨끗한 소리 그런 먹는 거야. 씹어먹으면 빵은 뭐 바다는 돌덩이가. 그리고 딱 깨물어서 뭐 부드럽잖아요. 소화가 제대로 안 돼서 이빨에서 하루 하루 동안 열 시간을 자고 그렇게 누워있으면 필요가 없을 거예요.
아우, 손 시려. 음흠.
이렇게 저거 해야 되겠네. 사장님, 선생님하고 대출 바로 할 것도 없네. 삼백 개인데 이거 이 분짜리. 한 개 삼백 개 팔아도 백십만 원. 천개 삼백이네?
자, 마지막 토스트.
진행이 아까 넣어주는 게 이백이에요. 백만 원 깨지는. 대출 받으면 대출은 다 백만 원. 에이! 담배 거기다 끄면 안 돼. 불나, 불. 아, 박수를 보내네. 이야.
어. <laughs> 어. 너무 후식이야. 후식.
아, 체격도 별로 안 큰데? 아, 그냥 아무데나 던지면 안 되는구나 하고 습관이 있었거든. 그래서 지적을 않고 막, 안 받으면 설마 했어. 발로가 뒤집으라고 응?
어.
여자. 어, 드디어 나타났네, 악마.
음, 다 먹다.
나, 나 보고 인사한다니까. 저 보면 인사해야지. 전술만. 하나는 다.
잘 먹었다. 토스트 열 개하고 어묵 두 개하고 엄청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. 고맙습니다.